네, 고등어티비의 영숙아 대학가자 시리즈입니다. 영숙아 대학가자는 어, 또 찾아보시면 금방 나올 겁니다. 철수야 좋은 대학가자라는 시리즈와 자매 시리즈입니다. 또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 영숙이 여자니까, 그리고 철수는 남자니까 어, 철수는 좋은 대학이고 영숙이는 그냥 대학 가자, 뭐 차별했다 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. 뭐 차별했다면 했고요. 그게 아니고요. 정확하게 말하면 그냥 대표 단수로 부른 겁니다. 특히 영숙아 대학가자 같은 경우에는 진로적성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만든 겁니다. 이렇게 과를, 특정한 과를 하나를 정하고 그 과에 대해서 그 과가 어떤 걸 배우며 그 다음에 어떤 대학에 있으며 어느 정도 성적이면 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려고 만든 겁니다. 이 시간에 보건행정학입니다. 어, 보건이 앞에 붙어 있고 뒤에 행정이 붙어 있죠. 그러면 어떤 게 더 센 것일까요? 보통은 뒤에 있는 게 더 세지만 내용적으로는 그렇습니다만 앞에 보건이 큰 카테고리를 정해주고 있는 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보통 우리가 과들을 이렇게 덩어리 덩어리를 할 때 문과에는 어떤 덩어리가 있나요? 문과에는요, 사회계열, 인문계열, 어문계열 뭐 이렇게 나눠볼 수 있죠. 문이과 공통으로 어, 이과가 좀 더 많긴 하지만 문이과 공통이면서 이렇게 분류될 수 있는 그런 카테고리가 하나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보건계열이라고 하는 거죠. 보건계열은 전문대학교에도 어, 많은 과들이 개설돼 있지만 어, 사전제 대학에도 이제 많이 들어와 있죠. 이게 보건계 같은 경우에는 어, 학문을 하는 게 대학이라고 하지만 조금 더 직업이라든가 현실 이런 것에 좀, 좀 더 가깝게 가 있는 그런 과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보건행정학과 역시 마찬가지로 인문계열에서 보건계열에 해당하는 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경우가 이제 그렇게 많지는 않죠. 어, 표본온 거는 대학 전공, 그 다음에 학생부 수능 반영 비율이라고 하는 것을 정리해 놨고요. 그 다음에 반영 방법, 백분위는 정시 지원 가능한 점수, 내신은 수시에 지원 가능한 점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보건계열 학과들의 공통점들이 있습니다. 보건계열 학과들은 굉장히 더 현실적인 과이기 때문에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나요? 임상병리학과 이런 과들이 있죠. 방사선학과 이런 과들이 보건계열의 과들이죠. 어, 보건행정 같은 경우에도 어, 학교나 이런 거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어, 백분위 점수, 커트라인이 조금 다른 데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높게 설정되어 있다. 즉 현실적인 과이기 때문에 어, 현실적인 욕구가 있는 학생들이 좀 지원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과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, 점수가 좀 살짝 높다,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.